알레르기 비염은 알레르기 물질, 대표적으로 집먼지 진드기, 그 다음에 꽃가루, 바퀴벌레, 그리고 곰팡이 같은 그런 흡입성 항원이 코 점막에 접촉해서 면역 반응을 일으키는 질환입니다. 대표적으로는 콧물, 재채기, 코막힘 등 증상이 나타나긴 하지만 경우에 따라서 머리가 많이 아프거나 피곤증을 호소하기도 하고, 그리고 청소년에게는 집중력 저하나 육체적 발달에도 영향을 줍니다. 환절기 계절성으로 잠깐 나타나기도 하지만 심한 경우에는 치료를 받아도 1년 내내 고생할 수 있는 고질병이기도 합니다. 한방에서는 기존 서양의학과는 달리 비염을 단순히 코만의 문제라고 보지는 않습니다. 그 내재적인 원인이 오장육부 기능의 불균형 때문에 일어나는 거라고 보고요. 그래서 보다 근본적인 치료를 위해서는 코의 증상을 개선하는 것도 중요하지만 장부의 밸런스를 잡아주는 한약을 체질에 맞게 복용을 한다면 인체의 면역력을 상승시켜서 상당한 효과를 볼 수가 있습니다.